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어쩌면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법한 주제인데요. 왜 유독 선교지에서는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 뭐랄까 기사와 표적이라고 하죠. 그런 게 더 많이 나타나는 것처럼 보일까 하는 질문입니다.
아, 네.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죠.
주예수교회 김영주 목사님의 마가복음 십육 장 설교 말씀을 바탕으로 그 답을 좀 같이 찾아보려고 해요.
네. 여기서 기사와 표적이라 하면 보통 병고침이나 귀신 쫓아냄 같이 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능력을 보여주는 그런 초자연적인 사건들을 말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선교 현장에서 그런 강렬한 경험을 하고 돌아오면 어, 일상이랑 비교가 되면서 그런 의문을 품는 경우가 많죠.
근데 목사님께서는 이게 단순히 선교지라는 그 장소, 그 장소 자체가 특별해서만은 아니라고 딱 짚어주셨어요.
그렇죠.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데에는 어, 특정 조건들이 있다. 이렇게 보신 거죠.
네, 바로 그 조건들. 오늘 그게 뭔지, 그리고 그게 우리의 일상에는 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듣고 계신 당신의 신앙생활에도 새로운 통찰을 줄 수 있을 거예요.
좋습니다. 첫 번째 조건으로 목사님께서 강조하신 건 바로 복음이 선포되는 것이었어요.
복음 선포요.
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있잖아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예수님의 지상명령하고 딱 연결되는 거죠.
음, 복음을 전파하는 거랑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랑 이게 어떤 관계가 있는 거죠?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을 보면요. 복음은 모든 믿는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 자체라고 말씀하거든요.
아, 복음 자체가 능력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복음이 선포되는 그 행위 속에 이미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선교지는 어떻습니까? 복음을 처음 듣거나 아니면 전혀 다른 신념 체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최전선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능력이 더 극적으로, 더 가시적으로 드러날 수 있다는 거죠. 장소가 뭐 특별히 거룩해서라기보다는 바로 그 복음이 거기서 선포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하, 그렇군요. 예전에 목사님께서 도미니카 단계 선교 때 이야기해 주신 거 생각나네요. 복음을 전혀 모르던 분들께 말씀을 전하니까 그 자리에서 막 악한 영이 떠나가고 치유가 일어나고 그런 간증이 바로 이런 맥락이었군요.
정확합니다. 복음이 선포될 때 그 말씀 자체에 담긴 능력이 발현되는 거죠.
와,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조건은 뭔가요?
두 번째는 바로 믿음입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그냥 음, 아, 나 하나님 믿어 하는 이런 지적인 동의, 그걸 넘어선다고 하셨어요. 아주 특별한 종류의 믿음이죠.
특별한 종류의 믿음이요?
어떤 걸까요? 혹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이 믿지 못하는 걸 꾸짖으시는 장면, 그거랑 관련이 있을까요?
네, 바로 그 부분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마음이 완악해서, 그러니까 마음이 굳어서 믿지 못함을 꾸짖으셨잖아요. 목사님은 여기서 간절함하고 순수함을 강조하셨어요.
간절함과 순수함.
네. 어린아이가 부모를 그냥 전적으로 신뢰하듯이 뭐 계산하거나 의심하거나 그런 거 없이 주님을 정말 간절히 찾고 그 말씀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순수한 믿음이요. 사실 우리가 이게 이해가 안 돼서 못 믿는 게 아니라 마음이 굳어서 완악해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그런 지적이었죠.
그렇다면 선교지에서는 그런 간절하고 순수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더 쉽게 만날 수 있다. 뭐 이런 의미일까요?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이티 교인들 이야기 해주셨는데 기도하자고 하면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냥 바로 무릎을 꿇더래요. 그런 모습에서 어떤 간절함, 순수함 같은 게 느껴졌다고 하셨거든요.
그 간절함과 믿음 관련해서 정말 아, 진짜 인상 깊었던 간증이 있었잖아요.
아, 네네. 그 무릎 아프셨던 자매님 이야기.
맞아요. 화요일에 전도팀이 어떤 가정을 방문했는데 무릎이 엄청 심하게 부어서 거의 걷지를 못하는 여성분이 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팀원들이 정말 막 간절하게 기도를 해드렸는데 그날 저녁에 다 같이 모여서 기도할 때 목사님께서 딱 믿음으로 선포를 하셨다는 거죠.
네, 뭐라고 선포하셨죠?
목요일 저녁 집회에는 그분이 나아서 와서 뛰면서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요.
와, 정말 믿음의 선포네요.
그렇죠. 근데 더 놀라운 건 진짜로 목요일 저녁 집회에 그 여성분이 오셨는데 예배 중에 정말로 뛰면서 찬양을 하셨다는 거예요.
세상에, 진짜요?
네, 기도했던 팀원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선포하셨던 목사님 본인도 엄청 놀라셨다고 해요. 이게 진짜 야고보서 오 장에서 말하는 그 믿음의 기도의 능력, 또 복음 선포의 힘, 이걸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가 아닌가 싶어요.
계산하지 않는 그런 순수한 믿음이 기적을 체험하는 통로가 된다는 겁니다.
복음 선포, 그리고 간절하고 순수한 믿음. 마지막 세 번째 조건은 뭔가요?
마지막은 바로 희생입니다.
희생이요?
네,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다른 영혼을 위해서 기꺼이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그런 헌신과 희생, 그게 있는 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다는 거예요.
희생이라 듣기만 해도 약간은 좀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물론 쉽지 않은 부분이죠. 근데 목사님은 뭐 엄청나게 거창한 것만 의미하는 건 아니라고 하셨어요. 예를 들면 매일 새벽에 성도들 먹이려고 빵을 구우셨던 그 구워준 선교사님의 꾸준한 헌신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휴가, 자기 비용 다 들여서 참여하는 단기 선교 팀원들 있잖아요.
아, 네네.
그분들의 시간, 편안함 이런 것들을 희생하는 거, 이런 구체적인 사랑의 수고와 헌신 위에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거죠. 사실 가장 궁극적인 희생은 우리를 위해 생명 내어주신 예수님의 십자가고요.
아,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것 중에 뭐 남아도는 걸 나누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 나의 시간이나 재능, 나의 편안함, 같이 나에게도 정말 소중한 것을 기꺼이 내어놓을 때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능력이 더 분명하게 나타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왜 선교지에서 기사와 표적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은가? 그 이유는 바로 그곳에 음, 복음이 아주 적극적으로 선포되고 복음 선포, 또 사람들이 정말 간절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믿음, 그리고 누군가의 헌신과 희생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음,
이 세 가지 요소가 비교적 다른 곳보다 더 집중적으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어, 이 조건들이 뭐 선교지만 해당하는 무슨 특별 주문 같은 게 아니라는 거겠죠?
바로 그거죠. 그게 핵심입니다. 우리의 그냥 평범한 일상, 뭐 가정이나 직장, 우리 교회에서도 복음 전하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고 또 어린아이 같은 그런 순수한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사랑으로 기꺼이 희생하고 섬길 때 우리는 장소랑 전혀 상관없이 동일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 이것이 김영주 목사님 설교의 결론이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인 거죠.
아, 선교지 같은 그런 특별한 환경이 아니더라도 우리 삶의 자리에서 이 세 가지 열쇠, 그러니까 복음 선포, 간절하고 순수한 믿음, 그리고 기꺼이 내어주는 희생, 이것들을 통해서 당신의 삶 속에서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의 메시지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삶에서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작은 씨앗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